안녕하세요, 서원장입니다. 요즘 임플란트 광고들 많이 보시죠? 거기에 보면 여러 가지 브랜드들 나오지만 UV 임플란트라고 자꾸자꾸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알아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자, 이제 오늘은 UV 임플란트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우리 피부가 황사도 그렇고 안 좋은 공기 중에 계속 있다 보면 우리 주근깨도 그렇고 주름이 막 생기잖아요. 이런 노화가 임플란트라고 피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피부에다가 할 수 있는 안티에이징 시술, 레이저 시술 같은 것들을 임플란트에 해주는 기술이 나왔어요. 자, 피부 속에 안 좋은 세포들을 없애주고 새로운 세포를 생성해주는 그런 시술들 들어보셨죠? 우리 몸속에 들어가는 임플란트도 마찬가지예요. 임플란트도 공기 중에 오래 있다 보면 탄소 같은 유기물들이 임플란트에 붙게 돼요. 그러면 우리 피부처럼 노화가 되는 거죠. 노화된 임플란트가 뼈에 붙으면 당연히 좋은 세포들이 잘 생기진 않겠죠. 그래서 이런 탄소나 유기물들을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UV 광선이에요. 얼마 전에 홈쇼핑을 봤는데 침구 살균기 같은 경우에도 UV 광선을 청소기에 달아서 살균하는 게 판매되더라고요. 이만큼 살균 처리에 효과적인 UV 광선이 임플란트에도 적용이 되어서 우리 병원에서는 저희가 보여드릴 UV 액티베이터라는 기계가 있어서요. 환자분 수술을 하는 과정 중에 임플란트 자체를 바로 수술 중에 소독하고 광선을 activation 시켜서 식립하는 과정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이따가 그 과정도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치과에서 이렇게 UV 액티베이터로 조사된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어떠한 논문의 결과에서는 골 형성 속도나 골유착에 대한 속도가 2배 이상 빠르다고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환자분들께서 요즘 되게 바쁘시고 또 빠른 치료 효과를 바라시는 분들이 많이들 찾고 계세요. 네, UV 임플란트에 대해서 좀 소개드렸는데요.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소되셨나요? 이제 임플란트도 안티에이징 하세요.